여기에 서기까지 나는 외로운 바람이었다. 나비의 몸짓 따라 새소리 따라 떠나고 싶지 않은 정든 고향 땅에 눈물을 뿌리며 하루살이 때보다 못한 하루하루를 둥둥 떠다녀야 했다. 그러다 어느 날 여기에 서서 햇빛 따라 누웠다가 또 일어서며 뜨는 해와 지는 해 사이에 이야기들 묵색이다가 어둠이 깔리면 몸을 감추고 할아버지 부름 따라 고향 다녀오는 꿈을 꾼다.
어젯밤 꿈속에 부르던 할아버지가 그리워 이른 새벽 서탑을 찾는다. 탑 아래서 탑의 오너에 귀 기울이다 현풍 할매 곰탕집에서 꼬리곰탕 한 그릇 비우고 묘향산 모란봉을 거쳐 한라산에 이른다. 태어나 얼굴조차 보지 못한 할아버지가 앞에서 손짓하는 듯 뒤에서 따라오는 듯 나는 되돌아서서 다시 탑 아래에 선다. 하늘 너머에서 은은히 들려오는 할아버지 목소리. 너 이놈 서탑을 가슴에 심거라.
나에게 봄은 없었다. 버려진 신세 타향살이 서러움은 판잣집에 소리치며 스며드는 서풍만큼이나 치명적인 고문이었다. 봄이 없는 세상에 햇빛은 있었던가. 나에게는 아침과 저녁과 밤이 따로 없었다. 마침내 하얀 벚꽃 향기로 흐드러지며 나의 봄을 맞았다.
궁지에 몰린 무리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모여온 거친 바람 머물던 이곳, 햇빛 별빛 가릴 것 없이 그네들의 발길 손길 분주했다. 끝간데 보이지 않는 벌판, 한 자락 한 자락 그네들의 소망이 있으며 뿌려진 씨앗 움도다. 마침내 태어난 논밭, 바람마저 마음 변했는가. 벌판이 더는 황량하지 않다. 살길 찾던 그네들의 피땀과 햇볕을 한껏 마셔 통통 익은 벼들이 어쩌구려 쌀밥되어 밥상에 오르면 서려 오르는 밥김 속엔 그네들의 미소 넉넉하고 방 안엔 그제날 벌판의 풀냄이 가득하다.
옛 모습은 아니어도 이름은 남아 새끼골목이네. 한백 년 전 압록강 건너 새끼 꼬며 빛나던 생, 새끼골목에 드러누웠네. 그렇게 드러누운 한 역사, 누군가의 가슴에 고이 고이 잉태되다가 때가 되어 다시 깨어나는 옛말 한 켤레. 옛 모습은 아니어도 지금도 밤이면 한때의 삶이 비벼지던 소리 스르륵 스르륵 들려오네.
남편을 잃은 여덟 명의 독립군 부인들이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소탑가에 봉천국밥집을 차리면서 조선인들의 상권이 시작되었다는 설이 있다. 내 집 잃어 서름이다가 집 찾아 남편 떠나 그리움이다가 남편마저 잃고 피눈물이다가 논개의 기계 본받아 요들 마음 눈물 훔치고 모였네. 모여 큰 집 찾는 길에 작은 집 지었네.
저녁 노을 곱게 피는 서탑가에 가면 펼쳐진 노을길 따라 백석의 모습이 어른거린다. 두 눈 크게 뜨고 두리번 두리번 그 어느 바람 쐬인 쓸쓸한 거리를 찾는 것일까? 아니면 북관에 혼자 앓아누워 어느 아침 의원을 베이던 자신의 모습 찾는 것일까? 평안도 청주에서 이곳 심양까지와 저녁 노을 곱게 피는 서탑가를 거닐며 백석은 과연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노을이 지자 백석은 떠나가고 나는 봉천 국밥집에서 그 어느 바람 쐬인 쓸쓸한 날 백석이 시린 몸 녹이며 먹었을 국밥 한 그릇으로 저녁 한 끼를 때운다.
나는 북관에 혼자 앓아누워서 어느 아침 의원을 배이었다. 의원은 열애 같은 상을 하고 관공의 수염을 드리워서 먼 옛적 어느 나라 신선 같은데 새끼 손톱 길게 더듬 손을 내어 묵묵하니 한참 맥을 짚더니 문득 물어 고향이 어디냐 한다. 평안도 정주라는 곳이라 한즉 그러면 아무개씨 고향이란다. 그러면 아무개실 아느냐 한즉 의원은 빙긋이 웃음을 띠고 막역지간이라며 수염을 쓴다. 나는 아버지로 섬기는 이라 한즉 의원은 또다시 넌지시 웃고 말없이 팔을 잡어 맥을 보는데 손길은 따스하고 부드러워 고향도 아버지도 아버지의 친구도 다 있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파수하고 쌀구고 아기집 딸래 울긋불긋 꽃대골 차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꽃동네 새동네 나의 고향, 파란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내가의 수양포를 춘추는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더는 서럽지 않아라. 내가 간혹 눈물을 흘려도 더는 서러운 눈물이 아니여라. 떠나야 했던 걸음에 서러움이 있었을 망정 저 끝간데 없는 벌판에 피어난 복된 벽고파도 보았는가. 저 서탑가에 정다운 나의 살던 고향 노래 들었는가. 이제는 햇빛 고운 날 날마다 햇빛처럼 살리다. 여기서 고향처럼 살리다.
서탑거리가 그곳에 발붙인 사람들의 삶의 둥지라면 서탑소학교는 그 사람들의 정신의 둥지이다. 소설 혼불에 나오는 이 둥지설이 나는 내가 한 줄기 바람으로 사라지는 날까지 내 머릿속에 각인되어 내 가슴을 울렁이게 할 것임을 감히 부인하지 못한다. 수토가 달라서 물똥 싸고 피똥 싸고 살아남기 끔찍해서 차라리 죽느니만 못한 세월에도 쪽박에다 한 푼 두 푼 성금 모아 세운 서탑 소학교. 꼭 꿈만 같아서 자식들을 학교에 갖다 놓고는 하도 벅차고 기꺼워 자연스레 운동장 한 번도 밟아보던 자력으로 봉천 서탑거리에 세운 서탑 소학교. 두 반세기 동안 이름 십수차 변하여도 서탑 두 글자만은 악착스레 고집한 서탑 소학교. 나는 내가 한 줌의 재로 바람 속에 흩날리어도 서탑거리가 우리의 삶의 둥지이듯이 서탑소학교가 우리 정신의 둥지임을 감히 부인하지 못한다.
서탑에서 태어난 그는 서탑의 아들이었다. 소아마비로 오른쪽 다리를 살짝 저는 그는 같은 또래들처럼 맞춤한 시기에 장가가지 못하고 쉰 살이 넘어서 열두 살 아래인 관연한 처녀를 아내로 맞아들였다. 아들, 딸 낳아 기르며 아내를 공주 모시듯한 그는 예순네 살에 숨을 거두는 순간 아내의 손을 잡은 손을 놓지 못했다. 그런 그를 끌어안으며 아내는 당신이 누구든 서탑에만 시집오면 잘 살 거라 믿은 자신을 용서하라며 줄 끊어진 눈물을 금치 못했다.
결국 그녀는 두 번 시집간 셈이었다. 서탑에 한 번, 그에게 한 번.
오늘도 남다 사는 밤, 훈출로 서쪽 끝이 능청스레 안도북가와 만나는 지점에 자리 잡은 호성 감자탕집 주인 아줌마는 큰 가마에 사고를 넣고 푹 고운다. 부글부글 부글부글 끓고 끓어 해맑은 물이 하얀 곰탕되는 동안 그녀는 단지 딸이라는 이유로 어린 자신을 버린 아버지를 생각하다가 당신의 살과 피인 딸애를 잊지 못해 악착스레 자신을 찾은 어머니를 그려보다가 끝끝내는 집 나간 원수 같은 아버지여도 행여 돌아올까 매일이고 서탑가를 서성이던 엄마 등에 업혀 울던 자신을 생각하다가 그의 서탑가 주위 이 식당 저 식당 고치어 호성 감자탕으로 당당해지기까지를 생각하다가 드디어 드디어 돌아온 아버지. 그 아버지 운명의 순간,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눈빛이 떠오르는 순간이면 자리에서 일어나 불길을 끈다. 곰탕의 단맛보다 쓴맛이 더 우러난 진국은 곧바로 호성 감자탕에 변치 않는 맛이다.
압록강 사이 두고 저쪽 산 바라보며 아버지는 항상 가고프다 가고프다 하셨고, 그때마다 어머니는 아버지 옆에 서서 보고 싶다 보고 싶다 하셨다.
압록강 사이 두고 저쪽 산 보는 것이 싫어 여기 심양이란 곳에 자리 잡고 홀로일 때마다 탑 아래 서면 탑 너머 우려시 떠오르는 강 건너 저쪽 산. 언제부턴가 나는 아들 앞에서 그립다 그립다 말을 한다. 이제 또 얼마만큼 세월 지난 뒤 예서 태어나 자란 내 아들은 말없는 탑과 탑 너머 저쪽 산을 아버지처럼 나처럼 기억이나 할까?
두만강 나루터에 황혼이 날이면 강나루 주막집이 떠나기 싫어 헤어지기 싫어 술잔을 부여안고 울던 젊은이도 나룻배에 올라야 했다. 정든 고향, 정든 사람 되돌아 되돌아보며 떠나야 했다.
어느 하늘 아래 다시 만날 언약도 없는 이별도 있었다. 만주 가서 돈 벌어오마고 다짐하며 떠나던 남편도 있었다. 색소폰 소리 솔게 솔게 떠나던 유랑극단도, 보고 싶은 사람 만나러 가는 여인도 있었다.
겨울이면은 얼음을 밟고 건너던 두만강, 그 찬바람 휘몰아치는 겨울밤이면 강나루에 나룻배는 묶이고 늙은 사공 술잔을 들고 강 건너가던 숱한 사람, 숱한 슬픔을 되씻기도 했으리라.
지금 두만강 나루터에 그 나룻배 그대로 있을까? 그 뱃사공의 손자쯤 살아서 다시 뱃사공 되어 옛날처럼 목청 높이 손님을 부르고 있을까? 언제나 언제나 그 두만강 푸른 물에 손 담그며 감격에 울어볼까?
시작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끝도 없을 것이다. 서러운 시작이었을 망정 여기까지 용케도 왔음을 이 땅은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이 땅에 우뚝 서서 뒤돌아보면 지금 보이는 것까지가 참으로 소중한 것이다. 앞을 내다보며 진실이 보이는 데까지 내 뜨거운 피를 쏟는 것이다. 보이지 않는 끝은 더 높이 솟아 보일 때까지 더 솟는 것이다.
내가 서탑이라 부르는 이곳을 누구는 서울이라 부르고 누구는 평양이라 부른다. 팔도의 사투리들이 서로 내로라 하는 서탑가를 거닐며 덕수궁 경회루 간판을 보면 서울이 틀림없고 묘향산에서 울려나오는 반갑습니다를 들으면 평양에 온 듯 가슴이 울렁인다. 내가 서탑이라 부르는 이곳에 떠오르는 해님은 서울 하늘과 평양 하늘에 같이 빛나고 평양 하늘과 서울 하늘의 수줍은 달림도 저녁이면 서탑 하늘에 다소곳이 고개 숙이고 떠있다. 누구는 서울이라 부르고 누구는 평양이라 부르는 이곳을 나는 오늘도 걸어간다.
손잡고 마주오던 늙은 량주가 서탑공원이 어디냐고 물어왔다. 지금껏 서탑을 손금 보듯 알고 있다고 내로라 자부하던 나는 서탑공원은 금시초문이어서 대답을 잃었다. 굳어진 나의 표정에 알았다는 듯 푸짐한 미소 한 바구니 건네고 지나치는 늙은 량주 뒷모습을 바라보는 순간 머릿속에 번뜩이는 것이 있었다. 저 량주가 걸어가는 서탑가와 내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서탑공원이구나.
심양을 놓고 보면 나는 한 줄기 바람이네. 심양과 심양 사이 후성 심주 심수와 성경봉천을 놓고 보면 바람은 불고 푸른네. 시대와 시대 사이 누르하치 부이도 가고 장장림 김창호도 가고 바람만 부네. 가고 오는 사이 나는 한 줄기 바람이네. 여기에 이렇게 서 있으면 서러움인가 자랑인가. 쪽박차고 압록강 건너야 했던 비운이라면 응어리진 가슴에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아 세월을 잊지 못하는 서러움이리라. 그러나 오늘은 그 서러움 너머 그곳에 비치는 햇빛이 여기도 비쳐 다시금 엮어가는 우리의 삶.
웃음꽃이 흐드러지게 피어나니 자랑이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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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이여라.